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의 말씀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는 말씀입니다. 디모데는 참 익숙한 사람입니다. 바울의 좋은 동역자, 협력자였던 사람이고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에서 디모데를 만납니다. 그를 만나고 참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좋은, 그래서 디모데를 처음 만날 때 그를 소개하는 말씀이 그를 제자로 이렇게 소개합니다. 아주 신실한 믿음, 경건한 믿음을 가졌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의 믿음의 배경이 참 좋습니다. 어머니 유니게, 또 외조모 로이스의 신앙에 좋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유대인이에요. 모계 혈통을 받아서 유대인들은 엄마가 유대인이면 자식들도 유대인이죠. 아버지는 헬라 사람입니다. 어쨌든 2차 여행 때 그를 만나서 루스드라에서 만나서 그의 아주 신실한 제자가 되고요. 같이 동역을 하게 되죠. 그리고 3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 남겨지게 됩니다. 에베소 교회 목회하라고. 그래서 에베소 목회자가 되죠. 그렇게 에베소의 목회자로 바울이 에베소에 남겨놓은 중요한 이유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돌보기 위해서인데요. 당시에 교회 안에 여러 이단들, 특별히 영지주의 이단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성도들이 헷갈리잖아요. 이단들이 들어와서 미혹하니까. 그래서 믿음 좋은 제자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에 남겨놓고 목회하도록 했습니다. 특별히 디모데는 바울에게 있어서 단순한 제자가 아니고 아들과 같은 믿음으로 낳은 아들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디모데를 아끼고 사랑했는지 몰라요. 믿을 만한 사람이니까 거기에다가 목회자로 남겨놨던 것입니다. 그럼 에베소 교회는 어떤 교회냐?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 3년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고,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게 된. 그래서 지금도 성지에 가보면 에베소 교회 그 성전터가 아주 웅장합니다. 네. 복음의 굉장한 그 성장과 부흥이 있었던 교회로 아주 유명합니다. 자, 이렇게 목회하고 에베소에서 목회하고 있는 이 디모데에게 바울은 편지를 보냅니다.
목회 잘 할 수 있도록 목회적인 지침을 주죠. 바울이 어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모데가 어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목회적인 훈수를 둬요. 이렇게 목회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좋은 멘토 역할을 디모데서를 통해서 해줍니다. 마케도니아, 오늘날 빌립보에서 이 디모데서를 편지로 기록해서 디모데에게 보내죠. 오늘 디모데서를 보면 믿음으로 낳은 아들, 그의 제자 디모데를 얼마나 바울이 사랑하는지, 그 다음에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마음이 여기에 잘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디모데서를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마음, 성도를 얼마나 하나님이 아끼고 사랑하는지, 또 교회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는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감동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첫 시간으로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 첫 번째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 2절은 인사 말입니다. 은혜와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그래요. 네. 긍휼과 은혜와 긍휼과 평강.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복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건 하나님의 선물이죠. 긍휼하심, 하나님의 불쌍히 여겨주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하고요. 무엇보다 샬롬, 헬라어로는 에이레네 그럽니다. 에이레네. 이 평강의 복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그 복을 선포합니다. 여러분들 이 복을 누리시고 이 복을 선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3절에 보면 내가 마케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바울을 마케도냐로 갈 때 바울을 에베소에 남겨놓은 이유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어떤 사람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사람들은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복음과는 전혀 관련 없는 그런 그 사상들을 신뢰하고 전파하는 사람들이죠. 이단들이죠. 영지주의 이단들입니다. 영지주의라고 하는 것은 신령한 지식으로 구원받는다는 극단적인 이원론 그 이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것은 선하고 육적인 것, 물질적인 것은 악하다라고 하는 그런 극단적인 이원론자들이 바로 영지주의거든요. 이 영지주의 이단에 빠지게 되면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죠. 왜냐하면 육체를 부정하는 거니까요. 물질을 부정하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합니다. 그리고 심각한 기독교 이단이죠. 이게 초기 기독교회에 이런 이단들이 만연해 있었던 것이죠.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그래요. 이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예요? 복음으로 말미암은 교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교훈의 목적입니다. 선한 양심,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그러니까 바울이 에베소에 복음을 전할 때 이 같은 목적으로 복음을 전했는데 사람들이 헛된 교훈에, 헛된 말에 빠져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이단에 미혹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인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을 하는 자와 거짓 맹세를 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주의자들이, 율법 선생들이죠.
그러니까 영지주의와 더불어서 율법 선생들, 율법주의자들의 미혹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걸 헛된 교훈이라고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의 복음의 핵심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거죠. 내 공로가 아니죠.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죄를 밝혀주는 거죠. 율법은 정죄의 기능이 있는 거죠. 그런데 율법 선생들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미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이 율법주의자들의 미혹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이 정신이 번쩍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가 3년 동안이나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이단들에 빠져서 미혹된 것이 바울에게는 굉장히 염려스러운 거죠. 그래서 디모데를 통해서 바로 잡고 올바른 신앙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지금 디모데서를 통해서 디모데, 에베소 교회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지금 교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그랬어요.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교훈하는 것은 복음을 근거해서 지금 교훈하고 있는 것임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 복음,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구원의 복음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감정적인 요소도 있고 의지적인 요소도 있고 지적인 요소도 있는데, 특별히 복음을 성경을 통해서 올바르게 발견하고 깨닫고 또 성경이 원하는 믿음, 성경이 추구자 하시는 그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복음이에요. 복음이 빠진 것은 그것은 올바른 믿음이 아닙니다. 구원이 있는 믿음이 아닙니다. 기독교 복음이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성경이 여러 가지를 강조하죠. 여러 가지를 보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핵심적으로 복음을 붙잡고 그 구원의 감격 속에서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이 성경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의 믿음이 세워지는 것은 가장 중요하죠. 오늘날에도 엄청난 많은 이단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이단들을 분별하고 또 성경적인 믿음을 지켜낼 수 있는 길은 오직 복음 안에 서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서는 거예요. 예수님이 중심이에요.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에요. 예수님이 빠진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이 믿음 중심 붙잡고 디모데서를 묵상하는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바르게 점검하고 또 견고하게 세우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디모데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적인 믿음, 올바른 믿음 위에 견고하게 서서 흔들림이 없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충만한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십시오.